이번 역은 묵호역입니다. 오늘은 뚜벅이 여행을 할 거예요. 기차를 타고 왔습니다. 이런 기차역은 또 오랜만이네. 건널목 건너는. 아, 진짜 따라하지 말라고. 아, 왜 자꾸 따라하냐고.
아, 여기는 묵호역이에요.
오늘은 동해에서 당일치기로 뚜벅이 여행을 할 거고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돌아다닐 겁니다.
그래서 좀 빡셀 예정인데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좀 걱정했는데 비는 무슨 구름 한 점 없어 지금.
뭐, 어찌됐든 잘 됐네요.
너무 좋아.
음, 버스를 타기 전에 장칼국수를 먹으러 갈 거예요.
너 거기 먹어봤냐?
어, 진짜 내 레전드 맛집이야. 웬, 거기가 안 자극적이라 좋아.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가 끓여주는 듯한 느낌? 진짜 한적한 바닷가 마을 같아.
저 너무 예쁘다. 저 언덕. 저거 언덕 맞지?
언덕이지? 뭐야, 그러면?
바로 여기입니다. 동생이 그렇게 맛있다고 극찬한 거.
주방이 이렇게 환히 보이는 분위기 너무 좋아. 보글보글 맛있게 끓, 끓는, 끓어가는 중. 어우, 맛있겠다.
너 밥 말아야지.
면이 약간 푹 퍼진 스타일이에요. 좀 말긴 말아야 될 것 같아. 우리 저녁을 좀 늦게 먹거든.
저녁 한 두 시에 먹냐?
응, 두 시. 말아야 돼. 말아야 돼. 진짜 맛있다.
누가 그거지. 그 김수영 씨한테 프로포즈 한 거야. 저 카페를 하나 차려주고.
와, 스케일 크다.
어. 근데 지금 그 주인이 그 수영 씨가 지금 <laughs> 잘 안 됐나? 여기 닫은 것 같아.
<laughs> 김수영을. 노란 간판에 이곳이 시티투어 버스를 타는 곳입니다. 참고로 오늘 여행을 십만 원 이하로 이렇게 다니려고 해요. 네.
그 동해 시티투어 버스를 타면 이런 책자랑 팔찌를 나눠줘요.
그치? 근데 이거 버스가 일 인에 오천 원밖에 안 해. 어, 완전 뽕 뽑는 거지.
그리고 기다려주는 거야? 우리 그 관광지마다?
아니? 아니? 시간대별로 우리가 타는 거야.
울릉도 가실 때 여기서 탑승하시는 거예요.
아, 아, 동해에서도 갈 수 있구나.
도끼 방망이로 만들어졌어요. 밤에 보시면은 어, 조명이 들어오면은 되게 화려.
첫 정류장. 무슨 동굴이었지?
천곡 황금 박쥐 동굴. 아, 진짜 예쁘다. 날씨가. 박쥐 볼 수 있는 거야, 우리? 박쥐 있을까?
티켓을 사면 이 동해사랑 상품권을 줘요. 이거 이거 여기선 진짜 꼭 써야 돼.
그니까 또, 또 까먹을라.
어, 이거 너가 갖고 있어.
왜 또 내가 갖고 있어? <laughs> 뭐 집만 있으면 다 내가 갖고 있으래. 여기 안전모 준다, 안전모.
여기 들어갈 땐 안전모를 꼭 써야 합니다.
뚜벅이한테는 필수라고.
오, 시원해.
벌써 시원해.
잠깐만.
여기는 안전모를 꼭 이렇게 쓰고 가야 돼요.
이것이 바로 자연 에어컨.
어, 좀 춥다. 어, 너무 좋은데?
어, 난 지금 딱 좋아. 나
아, 땀 안 흘리겠다.
역시.
우리 제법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렇게 점점 깊숙이 들어갑니다. 뭔가 진짜 도심에 이런, 이런 동굴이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
우와. 세트장 같아. 여기 봐봐. 진짜 진짜 진짜로 동굴 온 것 같아. 여기 허리 안 좋으면 못 오겠는데?
어, 허리랑 무릎이랑.
근데 어 이렇게 서도 안 박네? 나를 너무
언니 제법 키 작잖아.
나 너무 나를 과대평가했는데? 어? 비밀의 문 위쪽으로 보여.
위쪽을 보시오. 비밀의 문. 뭐가 비밀의 문이야?
뭐가 있나? 이게 문이야? 비밀의 문?
뭐가 비밀의 문이야? 엄지척? 어.
어, 우리도 뭐 하나 스토리텔링 하자. 잡아가지고.
그러면 저, 저거, 저거. 지금 만나고 있는 거, 이거.
이거는
저건 이제 천년의 사랑이지. 아니었어. 수백 년의 기다림이었어.
아, 이미 있는 스토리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와, 여기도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이 위에서는 농사를 짓고 있었다는 거잖아. 지하, 지하 세계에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
끊임없은 농사 이야기. 그러니까 지하세계에서 이렇게 받쳐주니까 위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 있었던 거지. 아, 신기해.
아니, 이렇게까지 종유석이 가까운 데는 처음이야.
어, 뭐, 뭐야. 와, 이거 진짜, 여기 진짜 좁아.
머리 조심. 박을 것 같은데. 아! 에, 박았다.
얘는 더 들어가야 하는 거지?
박쥐가 근데 안 보이겠지?
여기, 여기 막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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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보여?
안 보여.
없으니까. <laughs> 척 하나만 찍어줘.
어떻게 해야 얘를 이렇게 가리고 찍어야 되나? 아무튼 사람 오기 전에 빨리 찍어줘.
이제 저승굴로 들어갑니다. 저승에서 보자. 야, 일로 와봐. 얼굴 진짜 크다, 얘.
엄마 살쪄서 엄청 쭈그려야 돼. 맞아.
진짜
어. 이 뼈를 그냥 그대로 여기 냅뒀네.
걔가 근데 여기 어떻게 들어왔대?
그러면 최초의 발견.
제가 못 들어왔네.
얘네들은 이 동굴에서 나온 보석이 아니고 <laughs> 인도네시아에서 온 보석이네. 얘는 브라질.
요즘 아, 요즘에 이제 감자를 이제 이제 캐고 있습니다.
우와.
오, 색깔 뭐야, 에메랄드. 쌍용이 만든 보석.
아, 이게 대기업이 만든. 무릉별 유천지에 도착했습니다.
와, 저기 새, 저기 저, 저거 봐봐. 다시 와.
재밌을 것 같긴 해. 근데 삼만 원?
만 오천 원이면 탄다. 그럼 빨리 찍고. 여기는 그래도 좀 남았어. 이제 축제 기간 끝났는데도 여기는 좀 있어.
저기 해바라기도 있다. 근데 진짜 예뻐. 이거 봐.
그니까 진짜 잘 나와. 라벤더 해바라기 축제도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참, 그리고 이런 보라 색깔 우산을 빌려주니까 양산은 따로 안 가져오셔도 될 것 같아. 근데 확실히 벌이 진짜 많다.
근데 벌이 안 물어. 괜찮아.
라벤더다.
벌이 진짜 많아. 나 지금 못 움직여.
저 뒤에 열차 내려오는 것까지 다 보여 지금.
벌이 지금 한... 아, 햇빛.
여기 해바라기도 있어요.
지금이야.
여기가 쇄석장 그 쌍용 남아있는 유일한 건물이래. 안전 제일, 혁신 실천. 여기가 전망대 같은데 저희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라벤더 좀 보고 지금 바로 내려가야 돼요.
시멘트 아이스크림.
짚라인도 있어요. 근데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알파인 코스터가. 오늘 진짜 각오하고 빡센 여행 말아와야지 했거든? 내가 지쳤어 지금. <laughs> 더위에 지쳤어.
너무 더워.
덥지만 않아도 근데 덥지만
자, 여기는 세 번째 코스인 무릉계곡입니다. 계곡에서 일단 물 잠깐 담그고 이따 여기 와서 점심 겸 저녁에 동동주를 마실 거예요. 진짜 너무 설레.
이 더위를 참고 먹는 동동주 얼마나 맛있겠어. 우리 갑자기 산이야 또?
<laughs> 우린 산 뗄 수 없나 봐. 여기로 넘어가면 이제 신선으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와, 진짜 예쁘다.
우와, 저기 절 보인다.
와, 너무 예뻐. 어, 너무 예쁜데?
아, 진짜 동해 너무 좋은 곳이다.
아, 동해 유명해지기 전에 오세요.
그러니까 진짜 아니 뜨면 안 돼요. 바로 이렇게 숲길로 이어집니다. 어, 냄새. 음, 공기 너무 좋아. 많이 먹고 가야 돼.
음, 음, 산냄새. 올라오시다 보면 이렇게 절이 있어요. 여기는 삼화사입니다. 아, 여기 템플스테이 있네. 나중에 여기 템플스테이 오자.
어? 와, 진짜 시원하겠다.
물고기 진짜 많아. 아, 시원해.
시원해?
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게 너무 예뻐. 아, 시원해. 아. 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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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바보 같아.
아, 진짜 무릉도원이 따로 없다.
이게 바로
너무 좋아.
돌침대.
아, 시원하다. 와,
저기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그냥 한 몸인데 얘.
야, 그림이다, 그림이야.
숙소로 돌아가기 전 마음을 정갈하게 하고 동동주.
너무 좋아.
진짜 조금만 덜 더웠어도 밖에서 먹었다.
어. 그치만 오늘은 너무 덥기 때문에.
응. 사장님이 안에서 밥을 먹고 밖에서 커피를 마시라고 추천해 주셨어. 진짜 너무 맛있겠다.
진짜 시원할 것 같아.
어, 묵사발 시켰고 이거 지장수 호박 막걸리. 먹자 먹자.
이게 강원도 감자야?
고추장 샥 넣어가지고
아, 진짜 계란 하나만 더 해달라고 하고 싶다. 아, 비빔밥 너무 맛있어.
쫄깃쫄깃.
뭐 도토리, 도토리전?
어, 도토리다.
아, 맛있겠다. 맛있어?
어.
음. 조합이 지금 너무 좋아. 응. 조합이 너무 좋아.
오늘의 거의 마지막 코스. 시티버스를 타고 묵호역에서 내려서 여기까지 쭉 걸어왔어요. 아까 낮에만큼 그렇게 파랗진 않은데 그래도 예뻐.
여기서는 도깨비를 도째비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는 도째비골입니다. 도째비길? 뭐지?
도째비 전망대, 도째비길, 도째비골.
길.
아주 귀여운 도째비. 여기로 이어지는 길이 논골담길인데 옛날에 봄날은 간다라는 영화를 여기서 찍었어요. 그 유명한 라면 먹고 갈래? 라는 대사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아까는 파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하얘, 바다가. 근데 이게 반사돼서 그런 것 같아. 왜냐면 물이 진짜 깨끗해.
내 생각에 바다를 아까 먼저 봤어야 됐어. 진짜 진짜 마지막 코스예요. 진짜 진짜 마지막. 어달해변입니다. 우리도 나름 힐링 코스 있어. 커피 한 잔과 바다.
바로 지금.
동해로 오세요. 그래도 왔는데 발 한번 담가봐야지. 너무 시원하지? 와, 진짜 시원하다.
물이, 물이 진짜 너무 깨끗해.
이게 맑은 게 이 발에서 느껴져.
아, 상쾌해. 나 지금 샤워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여기만 담갔는데.
<laughs> 이거 진짜 안 담갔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다. 와, 진짜 추천이다. 어달해변 진짜 추천이다.
아, 여기.
강추 강추 진짜.
이거예요.